자기야, 뭐해? 지금 바빠?
아니, 그냥 TV 보고 있지. 왜? 어제도 데이트했는데 오늘도 또 보고 싶어?
당연하지. 나는 우리 자기 매일 봐도 또 보고 싶어. 사실 아까 마트에서 장 보고 왔는데 집에서 파스타 해 먹을 생각이거든. 와서 같이 먹을래?
파스타, 나야 좋지. 근데 맨날 오빠한테 얻어먹기만 하니까 미안하네. 나도 언젠간 오빠한테 요리를 해주면 좋겠는데. 내가 진짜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요리를 정말 못해서.
에이, 그게 뭐가 중요해? 나중에 하나씩 배워가면 되는 거지. 지금은 안 해봐서 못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우리 자기가 잘 먹어주는 모습만 봐도 좋아.
진짜? 그 말 진심이야?
당연하지. 내가 올해로 자취만 10년째잖아. 이제는 못하는 음식이 없다니까? 자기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으니까 요리를 안 해본 거고. 나중에 우리 결혼하면 그땐 같이 배워서 하면 되잖아.
알겠어. 내가 배워도 오빠가 한 것보다 맛이 없으면 어쩌지?
그럼 내가 평생 요리해주지 뭐. 나 원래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해. 혼자 살면서도 이것저것 잘해 먹었어.
나는 오빠만 믿으면 되겠네.
당연하지. 파스타 준비해 놓을 테니까 지금 바로 우리 집으로 출발해.
알겠어. 와인 한 병 사서 갈게. 지금은 결혼하고 남편이 되었지만 연애할 때는 항상 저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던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결혼한 지 2년이 지난 지금은 저도 남편 못지않게 못하는 요리가 없게 되었네요. 결혼 전에는 아무리 배워도 맛이 안 나더니 살림을 해보니까 몇 달 만에 남편과 비슷하게 요리 실력이 올라왔습니다. 아마 부모님과 같이 살 때는 제가 요리를 못해도 엄마가 다 해주시니까 지금에 비해서 간절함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요리 학원을 다녀볼까 고민할 정도였지만 막상 결혼해서 직접 장도 보고 제가 사온 재료를 썩기 전에 먹어치워야 한다는 생각에 특별히 배우지 않아도 요리 실력이 저절로 늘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요즘 유튜브에 얼마나 요리 레시피들이 잘 올라와 있습니까? 그런 저와는 반대로 결혼 전에는 그렇게 잘하던 남편이 최근 들어서는 집에 오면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날로 먹으려 들더라고요. 거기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제가 퇴근하고 밥상을 차려놓으면 반찬 투정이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이건 짜다 저건 좀 싱겁다. 밥상에 고기 반찬이 없다 등등. 정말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특히 자기 엄마는 매일 새로 만든 반찬을 밥상에 올리셨다고 하는데 시어머니는 평생 집에서 전업주부로 사셨던 분이고 저는 남편과 똑같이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피곤하다. 나 이제 퇴근했어. 오늘 저녁 반찬은 뭐야?
글쎄, 나도 지금 끝나서 아직 생각 못했는데. 당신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냉동실에 돼지 불고기거리 조금 남아있는데 빨갛게 양념해서 제육볶음이나 해먹을까?
글쎄, 저번에 너가 해준 제육볶음 별로 맛이 없더라. 맛이 좀 심심하고 아무튼 제맛을 못 내는 것 같아.
그럼 뭐 먹고 싶은데? 콩나물 사다가 국이나 끓여서 먹을래?
에이, 너 저번에도 콩나물 비린내 살짝 나더라. 시원하게 끓여야 밥 말아 먹고 싶지. 옛날보다 많이 늘긴 했는데 가끔 보면 재료가 아깝다니까.
뭐? 재료가 아까워? 당신이 나보다 맛있게 할 줄 알면 직접 해주던가. 결혼하기 전에는 이것저것 다 해주더니 요즘은 먹기만 하고 퇴근하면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네.
좀 봐줘. 혼자 10년 넘게 자취하면서 내가 해먹는 밥에 질려서 그래. 나도 퇴근하면 아내가 해주는 따뜻한 밥 좀 먹어보자.
그럼 그냥 해주는 대로 군말 말고 먹을 것이지. 결혼하기 전에는 내가 요리 못해도 아무 상관없다면서?
그래, 상관없긴 한데 솔직히 못해도 정도껏 못해야지. 원래 남자들은 결혼 전에는 하늘의 별도 달도 따다 준다고 말하는 거야. 그 말에 속은 여자들이 잘못이지.
말이나 못하면 밉지나 않지. 그럼 저녁은 당신이 먹고 싶은 걸로 알아서 포장해와. 밥 해주기도 싫어.
그래, 알겠어. 너가 밥 안 해준다고 하면 누가 무서워할 줄 알고? 사실 밖에서 사 먹는 게 더 맛있더라. 제육볶음 2인분 사가면 돼.
당신이랑 같이 밥 먹기도 싫으니까 그냥 밖에서 혼자 먹고 들어와.
참나, 이런 일에 삐지기는. 알겠어. 그럼 나 혼자 먹고 들어갈게.
남편은 아직도 제가 만든 음식에 트집을 잡으면서 먼저 시비를 걸어요. 솔직히 밖에서 파는 음식처럼 완전 맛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조미료도 최대한 적게 넣으려 노력하고 설탕같이 몸에 안 좋은 재료들은 많이 넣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자극적인 맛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정 제가 만든 음식이 입에 안 맞으면 본인이 만들어서 먹으면 될 텐데 꼭 저렇게 시어머니와 비교를 해가며 초를 칩니다. 종종 시댁에 가서 밥을 먹으면 시어머니가 한 음식은 제 입에 너무 안 맞아요. 너무 달고 짜서 밥을 먹고 나면 물을 한가득 마셔야 하고 다음날 몸이 퉁퉁 붓는 것이 느껴질 정도거든요. 건강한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남편이 사사건건 시비를 거니까 저도 점점 하기 싫어졌습니다.
여보, 나 겉절이 좀 해줘.
겉절이? 김치는 아직 할 줄 모르는데 그냥 마트에서 사다 먹는 게 낫잖아.
파는 김치 질렸단 말이야. 그리고 겉절이가 무슨 김치야? 대충 슥슥 무치면 되는데.
나 할 줄 모른다고. 그냥 반찬 가게에서 사다가 차려줄게.
반찬 가게 음식 먹을 거면 내가 뭐하러 당신한테 이야기했겠어? 와이프의 정성이 담긴 음식을 먹고 싶은 거지. 내가 먹고 싶다고 하면 그냥 해주는 척이라도 하면 안 돼? 인터넷에 보면 겉절이 만드는 방법 다 나와 있잖아.
아니, 내가 만들면 또 맛있잖아 어쩌네 할 거 아니야. 솔직히 그런 이야기도 한두 번이지. 만드는 음식마다 타박을 하니까 나도 당신한테 뭐 해주고 싶지 않아.
에이, 그건 내가 당신 요리에 피드백을 주는 거야. 무조건 맛있다고만 해주면 당신 요리 실력도 안 늘어난다고. 내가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당신도 점점 발전을 하는 거지.
그런 발전은 별로 하고 싶지도 않아.
아무튼 겉절이 좀 만들어봐. 내가 퇴근하고 고기 사서 수육 삶아줄게. 방금 만든 겉절이에 수육 싸서 한입 하고 싶다.
남편이 정말 먹고 싶다고 하니까 저도 못 이기고 겉절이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줄도 몰라서 인터넷 뒤져보고 유튜브를 한참 찾아보고 만들었어요. 정작 방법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는데 처음 해보는 거라 그런지 간단한 겉절이 하나 만드는데 거의 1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고생해서 만들었고 수육까지 삶아서 식탁에 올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제가 만든 겉절이를 딱 두 젓가락 먹더니 이 맛이 아니라 하더군요. 더 이상 못 먹겠다고 하길래 저도 더는 못 참고 폭발해버렸습니다. 앞으로 밥 해줄 생각 없으니까 평생 알아서 차려 먹으라고 했어요. 그렇게 심하게 싸우고 다음날 남편이 제게 먼저 사과를 할 줄 알았습니다.
아직도 삐졌어? 내가 좀 뭐라 했다고 해서 나한테 어떻게 소리를 지를 수가 있냐?
아니, 나는 당신이 해달라고 해서 만들어준 거잖아. 어떻게 하는 줄도 몰라서 인터넷 보고 부랴부랴 만들었다고. 당신 입에 딱 맞는 음식은 당신이 직접 만들어 먹어.
겉절이가 그렇게 어려워? 딱 입에 달라붙는 감칠맛이 없잖아.
어렵고 자시고 간에 난 이제 당신 입맛 못 맞추니까 알아서 해 먹으라고. 각자 알아서 해 먹고 서로 밥도 따로 먹자.
그게 무슨 부부야? 부부는 한 집에서 같이 밥 먹고 한 입을 덮고 자야 부부인 거야. 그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낫겠네.
그 말 듣고 보니 같이 밥 먹는 것도 싫고 같은 이불 덮고 자는 것도 싫어졌네. 그냥 우리 그만 살자. 이제 당신이랑 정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아.
뭐? 진짜로 밥 때문에 이혼하자고?
밥이 문제가 아니라 너가 문제지. 나 말고 요리 연구가 아내를 새로 얻어서 살아. 그래야 까다로운 당신 입맛 맞춰줄 수 있지.
아니, 지금 너무 감정적인 것 같은데? 나랑 이야기 좀 하자.
됐어. 나 오늘부터 엄마 집에서 지낼 거야. 다신 너랑 하루도 같이 안 살 거니까 서류 준비되는 대로 빨리 끝내자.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자기야, 이게 진짜 말이 되는 일이야?
그래서 지금 저는 친정 부모님 집에 들어와서 지내고 있어요. 남편과는 이혼 예정이고 다른 것보다 입맛을 못 맞추니 같이 살기 너무 힘드네요. 제가 뭐가 아쉬워서 저런 인간한테 요리를 잘한다 못한다 구박 들으며 살아야 하나 싶고 정이 떨어지니까 하루도 같이 못 살 것 같습니다. 요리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열심히 노력하면 남편과 나중엔 제 아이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더 이상 저런 인간 때문에 상처받고 싶지 않아요. 밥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맛있게 먹어주지도 못할 놈과는 진짜 끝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